댄스를 사랑하는 지도자, 아씨, 다시 시컷 할게. 댄스를 사랑하는 지도자, 선수, 매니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댄방TV 정덤보 인사 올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창에 있는 라스베가스 콜라텍에 한번 와봤어요. 저희가 춤을 배우면 이제 춤을 또 추고 놀 곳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학원 소개만 하러 다닐 거라는 편견을 깨버리고 저 이제 매니아분들께서 노실 수 있는 곳을 찾아서 탐방도 하고 또 소개도 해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일단 주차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주차장 보셨습니까? 조금 외곽지라서 그런지 주차장이 어마어마합니다. 크기가. 여기 건물 뒤쪽으로 오시면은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이 저렇게 많이 있고요. 단속이 주말은 토요일, 일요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오시면, 아유, 벨트. 자, 종합사회복지관 이쪽 주차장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 평일날도 여기 길에다 다 주차하신다고 합니다. 가시죠. Follow, follow, follow me. 바람 부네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주차장이네요. 여기 모든 곳이 다 주차장입니다. 길거리, 옆에 건물, 뒤쪽에 주차장.
자, 이렇게 왼쪽 입구로 쏙 들어와서 엘리베이터 두 대 있습니다.
네, 5층인데요? 아니, 4층이구나. 자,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셔서 이렇게 입장하시고, 네, 남자분들은 탈의실, 여기 남자 탈의실에서 댄스복 갈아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 흡연구역 이렇게 확인하시고, 자, 이제 입구로 들어가십니다. 들어가셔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회전하시면 여기 네, 인포메이션 데스크 있죠? 여기서 입장료 계산하시고 이렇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스터가 하나 걸려 있습니다. EJ 콜렉션 오픈 이벤트 그랜드 오프닝, 서울 부산 그랜드 오픈 2018년. 이거 좀 날짜가 많이 지났네요. 다른 포스터로 바꿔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벤트 기간 구매 고객 특전 쫄티 셔츠 증정. 쫄티 셔츠 갖고 싶습니다. 쫄티 셔츠. 사교를 즐기실 수 있는 곳은 조명이 또 예쁘게 잘 배치가 되어 있고, 여기 여자 화장실이고요. 여기는 남자 화장실.
네, 두 칸, 소변기 두 개, 흡연구역. 네, 비상계단인 것 같네요. 근데 외부가 뻥 다 뚫려 있어서 뭐 흡연하시는 분들은 시원하게 흡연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밥 먹고.
12시부터 8시 야간 입장요금. 선생님, 여기 홀 평수가 몇 평 정도 되죠?
지금 이제 실평수로는 190평 정도요? 근데 이제 놀 수 있는 공간은 한 170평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170평이요?
예.
지금 6시, 오후 6시 조금 넘었는데 지금 손님들 전부 다 가셨어요. 네, 같이 있으실 때는 좀 영상 찍기가, 네, 동의를 다 구해야 되니까. 선생님, 여기 지금 홀이 이렇게 지금 갈려져 있는데 저쪽 어두운 쪽은 뭐 하는 곳이죠?
저쪽은 이제 사교 하시는 곳이고요.
네,
이쪽은 이제 댄스스포츠 하시는 곳입니다.
하는 쪽이고요.
예.
평일은 그러면 수업도 하시나요?
평일에는 이제 월, 목으로 이제 선생님 초빙해서 이제 단체 수업이 있고요.
네.
예.
수업은 금액이 어느 정도 되죠? 저희가 여기 와서 춤을 배워야 되면
지금 단체 레슨은 지금 11만 원입니다.
11만 원이요?
예.
모던 라틴 똑같나요?
예, 예. 횟수는 주, 월, 목 2회고요.
네. 잠시만요. 선생님, 여기 그 파티 운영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디서 운영하는 건가요? 그리고 날짜도 좀 알려주시겠어요?
예, 직지 동호회 팀에서 하는 거고요.
네.
이제 매월 셋째 주 토요일 날 하고 있습니다.
셋째 주 토요일 날 시간이랑 뭐 금액은 일반인들도 참여하실 수 있는 건가요?
일반인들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간하고 금액도 같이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이제 금액은, 파티 금액은 10,000원이고요.
네.
그리고 시간은 1시부터 5시까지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운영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셔서 직지클럽에 관한 정보는 밴드에서 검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주말은 시간대가 어떻게 되죠?
주말은 이제 1시부터 거의 피크타임이 1시부터 4시 반 사이.
네.
그때 손님들이 가장 많으시고.
네.
평일에는 이제 똑같은데 저녁 밤 9시 반까지 하는데 저녁 손님은 많이 안 계시고 낮에 이제 좀 계시고요.
저희 여기 놀러 오시는 회원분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 게 음악 저희 사용하는 시간이 좀 다르잖아요.
예, 예.
그거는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시겠습니까?
지금 이제 음악 패턴은 지루박 도로또, 지루박 브루스, 지루박 도로또, 지루박 탱고 순으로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탱고는 30분마다 한 번씩 나오는 셈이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지루박 같은 경우에는 5분 30초 정도. 예.
그럼 비율적으로는 어떻게 되죠? 모던 라틴 사교로 봤을 때?
지금 어차피 뭐 현장에서는 이제 왈츠 모던 원음이 없다 보니까 도로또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예, 이제 도로또 음악에서 이제 왈츠를 그냥 이제 즐기시는데
네. 아, 네. 그러면 원음 나오는 시간은 전혀
원음 나오는 시간은 이제 4시 10분부터 그 이후에 이제 원음이 나오고요.
4시 10분부터요?
예.
언제 정도까지 나오죠? 지금 저희 6시 조금 넘었는데 다 사람들 다 가셨는데 그럼 4시 10분부터 원음 해서 5시까지.
예, 5시까지요. 예. 그럼 이제 라틴하고 모던하고 같이 이제
입장료 아까 밖에 있던 거랑 그 같은 내용이죠?
예, 예. 평일에는 2,000원, 주말에는 3,000원 하고 있어요.
네. 네네. 자, 음료 얼마씩 하죠?
이제 이쪽은 2,000원이요. 꼬마병하고 박카스 이제 이런 헛개수, 옥수수 수염차 이런 건 2,000원이고요.
네. 네.
저기 이제 생수는 1,000원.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 댄스복이랑 댄스화도 여기 안에서 주문 다 가능하시고요. 짐도 보관하실 수 있고, 댄스복은 이영희 컬렉션, 댄스화는 탑드림 슈마 이렇게 판매하신다고 합니다. 남자 탈의실은 들어오는 입구 있으셨잖아요. 여자 탈의실은 들어오셔가지고 왼쪽 끝에 오시면 이렇게 탈의실 있고 커튼 젖히셔서 들어가시면 네, 이렇게 있습니다. 확인되셨죠? 자, 남자 탈의실도 들어와 봤습니다. 여기 와, 진짜 탈의실 되게 넓네요. 보통 학원들은 이 정도 크기가 안 나오는데 아쉬운 건 캐비넷이 홀 안에 있어 가지고요. 여기서는 옷만 갈아입으시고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왔어요. 밥 먹으러 나왔는데 여기 오신 선생님께서 근처에 맛집이 있다고 물총탕? 네, 전혀 못 들어본 적이 없는 음식인데 여기 되게 맛집이고 음식을 잘 한대요. 양철식당. 놀러 오시면은 들르셔서 맛을 보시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창 라스베가스 콜라텍 둘러봤고요. 춤 배우신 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재밌게 놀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